안산 신축빌라는 넘버원하우스 현팀장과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제 현팀장의 오늘의 빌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안산 신축빌라는 부곡동에 위치한 구조 큼직큼직하게 잘 빠진 쓰리룸 빌라입니다. 엘리베이터와 에어컨 기본 옵션은 물론 큼직한 팬트리까지 갖춰진 아주 매력적인 쓰리룸 빌라이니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현관으로 들어서면 black and white의 모던한 현관이 나옵니다. 현관 신발장 문 중 하나를 거울로 설치해 나갈 때 온 매무새를 확인하고 나갈 수 있어 좋을 듯 하네요. 내부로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양쪽 끝으로 배치된 분리형 구조이며 좌측으로 방과 욕실이 일렬로 배치된 일자형 구조입니다. 거실은 폭과 길이가 다 넉넉해서 육 인 소파도 가능하며 전체적으로 아트 월을 그레이 계열로 마감해 차분하고 모던한 분위기입니다. 잠깐 체크! 현재 설치되어 있는 스탠드 에어컨은 무상 기본 옵션입니다. 안방도 꽤 널찍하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부곡동 신축빌라는 구조도 잘 빠졌지만 전체적으로 내부 사이즈가 꽤 큰 편입니다. 안방에 설치되어 있는 이 벽걸이 에어컨도 무상 기본 옵션입니다. 아담한 안방 욕실은 black and white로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이며 환기창이 있어 생활하기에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화이트 벽 타일에 블랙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줘 감각적이고 모던한 분위기의 메인 욕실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은 사이즈가 괜찮은 편이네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두 번째 작은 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독특하게 고정형으로 수납장을 설치해놔서 다용도실 사용할 때 아주 유용할 듯하네요. 주방이 아주 야무지게 나왔습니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도 양쪽으로 마련되어 있어 주방 가전이 들어와도 비좁은 느낌은 없겠는걸요. 디귿자형 싱크대 하부장은 조리 공간도 넉넉하고 상하부장에 빽빽히 들어있는 수납 공간도 넉넉하네요. 아일랜드 식탁은 단을 살짝 낮춰 식탁을 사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고 일 구짜리 전기레인지도 설치되어 있어 식사할 때 찌개를 데워가며 먹을 수 있겠습니다. 메인 욕실 앞쪽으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와, 겉에서 볼 때와 달리 내부 공간이 꽤 큽니다. 시스템 선반까지 딱 짜여져 있으니 정말 요긴하게 사용할 것 같은데요. 살림하다 보면 이런 공간이 많은 잔짐을 해결해줘서 정말 고맙거든요. 오늘 보신 안산 부곡동 신축빌라 어떠셨나요? 코너에 위치한 빌라라 일 대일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며 거실과 안방이 아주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는 부곡동 신축빌라였습니다. 마지막 분양 정보는 참고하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넘버원하우스 저희 현팀장에게 전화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